실치라고 들어보셨을 텐데요. 당진 장고항에선 봄철 입맛을 돋우는 별미 중 하나인 실치잡이가 한창입니다. 대전문화방송 최혁재 기자입니다.
당진시 석문면 장고항 앞바다, 그물을 끌어올리자 실치가 한가득 올라옵니다. 갓 잡아 올린 은빛 색깔의 실치가 톡톡 튀며 뱃전엔 활기가 넘칩니다. 매년 3월 말부터 5월 중순까지 잡히는 이 실치는 제철을 맞아서 연하고 담백해 봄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. 지난 겨울과 봄의 기온이 예년보다 높아 올해 실치 어획량이 지난해보다 크게 늘었습니다.
4월 들으면서 실치가 많이 잡히고 있거든요. 작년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많이 잡히는 바람에 어민들이 수확이 짭짤해요, 그냥. <laughs>
당진 장고항엔 실치의 맛을 느끼려는 미식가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갓 잡은 실치를 각종 야채에다 초고추장을 버무린 실치회 한 접시면 봄철 별미를 맛볼 수 있습니다.
입에서 그냥 막 녹고요, 일단. 남녀노소 무조건 다 좋아할 수 있는 맛, 그 맛입니다. 최고입니다, 무조건.
봄철 별미인 실치를 맛볼 수 있는 실치축제도 오는 26일부터 이틀 동안 장고항 일대에서 펼쳐집니다. MBC 뉴스 최혁재입니다.